그 하여튼 친척 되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에 장례식인지 생일인지 하여튼 잘 모르겠는데, 설날인가 명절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집에 아들이 한 5쯤 돼요. 근데 쭉 모여가지고 그들이 이렇게 있는데, 오, 앉아 있는 것만 봐도 아주 든든하더라고요. 든든하더라고. 근데 그때 어렸을 때 그걸 보고, 아, 이게 바로 부모님들이, 어른들이 볼 때는 그러한 그 자녀들 이렇게 다 든든하구나, 그걸 느꼈는데, 지금 이렇게 딱 서서 보니까 아주 든든하고 멋있고 그래요. 저는 늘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니까 든든하잖아. 안 보여도 다 나름대로 믿음이 있어요. 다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다 나름대로 뭔가 헌신하고 충성해요. 그렇지만 그게 어떻게 보여줘야지. 나타나야지. 말로만. 오늘날 점점 점점 시대가 바뀌면서 우리가 말은 잘하지만 보여지는 게 없어요. 나타나는 게 없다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믿음은 뭐냐? 다 중요하지만 행함으로 표현되어지고 행함으로 나타나고 행함으로 보여져야 한다. 아멘이죠? 오늘 시간도 행함으로 이곳에 내 발걸음이 움직여져서 보여질 때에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지, 이 시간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행함으로 발걸음이 옮겨져서 보이지 아니하면 자기 스스로는 믿음이 있다 하지만 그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야고보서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소용이 없다. 너 믿음 있냐? 그럼 보여달라 이거예요. 너 믿음 보여달라 이거예요. 뭘로? 행함으로 보여달라 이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2022년도 우리 다 믿음이 있죠. 이 믿음을 어떻게? 행함으로 보여줄 수 있는, 내가 행함으로 표현하면 나타낼 수 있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있죠. 글쎄 한번 내 기억에는 우리 김은숙 권사님이 저한테 뭐 믿음으로 다 구원받고 예수님 다 믿고 다 그래서 구원받고 했는데, 아, 어쩌면 김 목사 설교 듣고 말씀 들으면서 그 믿음이 믿음이 아니구나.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60년, 70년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생활 했고 말씀 듣고 또 부산에서 큰, 큰 교회에서 여러 가지 교회에서 그렇게 신앙생활 해왔는데 늘 믿음인데, 야, 정말 이 믿음이 그게 다가 아니구나. 새로운 믿음의 가치, 믿음의 의미, 믿음의 깊이, 이거를 알게 해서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서 역시 우리 김 목사님이 참 대단해. 근데 이 김 목사님의 그러한 메시지를 우리 엄마가 계시면 얼마나 좋아할까? 우리 큰오빠 형님이 계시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한 분, 두 분 세상 떠나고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촌들한테 가서 김 목사가 정말 좀 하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사촌들 뭐 이런 분들이 나이가 80대가 되고 이러니까 다들 이제 세상 끝날 일 다 됐고 잘 살고 잘했지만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서 내가 시간을 냅시다, 갑시다. 그러놓고는 아직도 못 갔어요. 응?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한 번, 두 번 세상 떠나는 이런 모습인데 안타깝죠. 지난번에 극동방송에서 소망의 기도를 듣고 그 다음부터 제 팬이 돼가지고 이것저것 들으면서 어제도 문자가 이렇게 왔어요. 참. 근데 이분이 흑석동에 살고 있는 약사인데 어느 할머니가 오늘 내일 한다는 거예요. 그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매일같이 가서 얘기를 하는데 식구들이 싫어한대. 그 본인도 이제 부담스럽다 그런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거기 뭐 명수대 교회인가 누구 그 목사님께 얘기해가지고 가자 그랬더니, 아니 본인이 싫어하는데 코로나 시대에 왜 가느냐, 가지 말라고 그런다는 거야. 그것도 이 양반이 안타까워서 나한테 문자를 보내가지고 오늘 아침인가 어제 또 전화가 왔어. 목사님, 목사님이라도 모시고 가고 싶습니다. 그 영혼군에 대한 사랑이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보면서 내가 배워. 이야, 정말 귀하다. 평신도지만 그 영혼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자기는 가서 듣고 안 듣고 말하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서 더 나가서 이제 그들이 세상 떠나면 보나마나 장례식 하는데 이거를 목사님 천국 환송으로 꼭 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됩니다. 안타까워하는 거야. 그러면서 안 되면 그게 목사님이니까 목사님끼리는 잘 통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 목사님께 부탁을 해서 천국 환송 예식으로 할 수 있도록 저보고 목사님이 대신 그 목사님께 연락해서 하면 되지 않겠냐고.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교인은 순진한 거예요. 그게 왜 남의 교회 네가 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콩내라. 근데 이분은 아니까. 그러면서 이분의 얘기가 이러한 천국 환송 투어하는 거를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근데 너무 모른다는 거야. 많은 사람이 모르고 있다 이거야. 그게 안타깝다고. 안타깝다고. 그래서 그분이 그러면서 정말 이 믿음이 행함의 복음을 보여야 되는데 이 얘기를 하면서 안타까워하는 거야. 난 그걸 들으면서 정말 우리 교인보다 더 안타까운 마음으로, 더 애절한 마음으로 이러면서 문자 보내고 뭐하고. 참, 한 번은 그분이 자기가 전도해야 되는데 그분이 교회 안 나가. 그러니까 그분 이름으로 헌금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분 이름으로. 그도 나보고 기도 좀 해달래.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한두 번 저 헌금 보냈을 거야 아마. 이런 얘기 뭐지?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래서 그 이름이 그래도 기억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양반은 뭐냐? 말로만 사랑한다 아니라 행함으로 직접 찾아가고, 안 되면 자기 돈으로 그 사람 이름으로 헌금도 들어가면서, 이런 거 보면서 참 귀하다. 우리 교인이 아니지만 너무너무 소중하다. 그래서 내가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뭔가 보여줘야지. 아니, 있으면 뭔가 보여줘야지. 말로만. 그래서 금년에는 우리 모두가 뭔가 보여줄 수 있는, 오늘 아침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도 보고 알 수 있도록 그들에게 알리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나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무엇으로? 행함으로. 내가 맨날 같이 사글세 살다가 이제는 내가 사글세 전세야 보여줄 수 있는. 미안해, 꼭 돈 얘기를 해서. 내가 또 살다가 이제는 내 집이 생겨서 보여줄 수 있는. 내가 이제 11조도 못하던 사람이 이제는 11조도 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 할 수 있는. 아멘이죠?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뭔가 돼야지. 예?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예배도 믿음이 있어. 그렇지만 오후되면 스르르 또 사라지고, 주일 아침에도 또 이게 아니라 정말 아침에도 저녁에도 언제도 날마다 보여줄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이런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지역장, 셀장이 말 그대로 우리 몸은 모든 것이 셀, 세포로 이루어져서 세포. 세포가 병들면 몸 전체 병들어 죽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예요.
근데 우리 몸 안에 그런 암세포가 있어 없어? 있다고. 있는데 우리의 다른 세포가 건강하니까 그걸 이길 수 있는 거야. 지금 이 세상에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많은 그러한 요소들이 있지만 우리가 건강하면 그리고 문제가 안 돼. 그런데 내가 영적으로 무장하지 아니하면 조금만 비바람에 넘어진단 말이야. 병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콜록콜록거리고 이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 세상에 세균이 없을 수가 없어. 우리 몸 안에 암덩어리 세포가 없을 수가 없어. 와라 이거야. 왜? 내가 건강하니까 그건 능히 이긴다 이거지. 예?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충만하니까 신천지 아니라 할배가 능히 이긴다 이거예요. 우리 여건은 셀 모임 갖지 못하게 하고 지역장 하지 못하게 방해하지만 와라 이거야. 바빠? 힘들어? 내가 살아있어. 혼자라도 드리고 둘이 쫓아가고 이래 해감 있는 믿음이 돼서 살려야지. 안 보이니까 안 해요. 바쁘니까 못해요. 다시 그따위 말 하지 말라 이거예요. 응? 이해가 돼요? 이게 그래서 우리 셀이 살아야지. 그래 지역에 살고, 그래 우리 교회에 참 그러지만 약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 셀이 좀 약해. 솔직히 내가 진단을 해보거든요. 우리 교회 무엇이 문제인가 진단한다고. 응? 우리가 영어, 수학, 과학 다 잘해야 되지만 좀 약한 과목이 있을 수 있잖아. 영어를 잘해도 문법, 해법, 뭐 독역, 통역, 뭐 독해 뭐 다 있지만 약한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근데 이 셀면 금년에 때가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우리 셀장이 지역장이 혼자라도 가고 둘이라도 가고, 아멘이죠? 사당동에서 제가 개척했을 때에 그때는 이제 셀이 속해서 감리교니까 속해라 그랬어요. 예? 그때에 기억하죠? 황인구를 비롯해가지고, 예? 밤마다, 예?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정말 그 젊은 부부들이 득실득실해가지고 그때 행사도 많이 했고 사당동 지역을 정말 그때에 열심히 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지금 극동방송 사장 한기봉 장로예요. 응? 그때 이런 얘기 뭐지만 그분이 그 당시에 우리 교회에서 집사로 뭐냐면 회사 나갔었어. 그러다가 조금만 보험회사 나갔었어. 그러다가 극동방송에 취직이 나가서 키도 크게 해가지고 극동방송에 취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도 극동방송 갔으니까 이제는 당신 사장도 해야 된다 했더니 아유 저 부족한데 전공도 아닌데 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다가 다시 또 뭐 부산인가 울산 거기 또 지부장 있다가 나중에 서울 올라가지고 지금 사장이요. 이게요, 이게. 근데 어디 가서 우리 교회 내가, 예? 젊었을 때에, 예? 신혼부부부터 키웠다 이런 말을 하기가 어려워. 왜? 지금은 교계의 언론의 사장이니까. 예?
근데 그때도 얘기했어요. 이왕 한 거 당신 사장 되었더니 아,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라. 근데 진짜 된 거예요. 근데 그 와이프 지영옥 집사, 그 아들 한은택이 다 지금은 아버지 그러니까 막강해. 그 아들도 목사 돼가지고요, 사랑의 교회 부목사하고 사랑의 교회 거기 오정의 목사도 극도본 사장 아들이니까 와라 해가지고, 이해가 돼요? 걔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버지 백으로 오라 그래가지고 이제 뭐 대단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버지가 우리 뭐가 없으니까 나는 혼자 팍팍 긁어가면서 사당에서 막 긁어가면서 진짜 맨 땅에 헤딩하면서 여기까지 왔지만, 그런 언론사의 사장이니까 그 아들도 그냥 큰 교회에서 사랑교회에서 할아버지를 모셔. 왜? 잘 보여야 또 거기 또 방송 나오고 다 타니까. 지금 이러한 모든 것도 인맥으로 많이 해. 인맥으로. 응? 꽤 며칠 전도 극동방송에 거기 어느 목사님이 전화해가지고, 목사님 다시 전에 소망기도인데 다시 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뭐 해야 됩니다. 제가 연락합니다. 편수고 연락 안 왔어요? 아직 연락 없어. 예? 이게요, 이게 다 인맥으로 하는데, 저는 그러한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셔서 지금도 어떻게 일하실 걸 기대되는데, 우리가 셀장이 지역장님들께서 이제는 예외 없이 빠짐없이 하세요. 행함으로. 아니 그거 뭐 안 해야 된다고 내가 지옥 가나? 아니지. 지금 심으세요. 믿음으로 뿌리세요. 그러면 때가 되면 내가, 우리 자녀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내가 지금 어려워도 그래서 빠지지 말고 철저하게. 그 다음에 그 들어지는 헌금은 뭔가 또 우리 선교비로 나가. 교회 재정으로 안 써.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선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돈 있으면 나도 욕심이 생기지. 아, 우리 교회 쓸 일이 많은데. 그렇지만 그건 내 욕심이고, 우리가 여러분 다 실립에서 선교로 심으면 다 우리 자녀를, 우리 자신을 글로벌 리더로 세워주신다. 나는 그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선교는 뭡니까? 국내적 전체 나가기 때문에 11조는 우리 몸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쓰여져야 돼. 알죠? 11조의 용도는. 그래서 11조는 우리 교회 쓰는 거지만 다른 헌금은 가능한 한 선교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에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셀 모임은요, 여러분들 믿음으로 심고 그것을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쓰면서 더 나가서 이제 여러분 자녀, 우리 모두를 복되게 하신다. 어제 그저께도 내가 아는 목사인데, 예? 후배요, 이증화 목사님, 금년부터 후원 천사가 돼주십시오. 한 달에 한 10,000원씩만 해주세요. 내가 즉각적으로 알았다. 1월 달은 지났고 2월부터 한다. 예, 감사합니다. 2월부터 또 하기로 했어. 잘했죠? 이게요, 우리 교회가 여기저기 소문나가지고 막 하라 이거야, 가지고. 예? 근데 이 양반이 10만 원씩 가세요. 내가 부담스러울 줄 알고 10,000원씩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10,000원 같으면 내가 뭐, 예? 당장 내가 알았다 오바. 그랬더니 감사하다고. 응? 나중에 좀 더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리고 연말 되면은요, 선교 돕는 분들이 연말 되면 새해 선교비 끊길까봐 연락이 와요. 1년 내내 연락 없다가 12월쯤 되면은 카톡이 와가지고 목사님 감사해요. 이게 와요. 예? 나는 솔직히 그분이 연락이 안 와도 난 계속 도와. 거기서 그만두십시오 할 때까지는 계속해. 만약에 그가 딴짓거리하고 사기치고 되면 내가 카톡하지만 그러면 계속해. 제가 안양에 왔을 때는 안양에 또 하니까 안 되겠더라고. 떠나니까 못하는 거지. 제 여기 꿈너머꿈 있는 한 제가 계속해. 그러니까 그들은 또 선교비 끊길까 봐 막 이러는데 우리가 셀몸에서 각 지역에서 가지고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제가 각 지역 전들께 내가 숙제를 냈어요. 숙제. 예? 어떤 숙제냐? 생일을 맞이하면 반드시 찾아가서 문 앞에서라도 선물을 나누고 하라. 예? 그렇게 해서라. 미안해요. 김영 집사 몇 지역이야? 지역. 응. 몰라 몇 지역인지? 8셀? 8셀이 몇 지역이야? 4지역? 4지역장 누구야? 어? 김영 장로님. 4지역장 자기 셀업 맞아? 생일 가져갔어? 정원석 해줬어? 얼른 나오네 또. 그랬을까봐. 나는 생일을 영익이 것만 아니까 얘기하는 거야. 뭐 꼭 뭐 케이크보다도 하여튼 더 좋은 것은 찾아가서 잠깐 기도해주고 케이크 전달하고 와라 이거요. 그래서 우리가 해봤자 각 지역에 두 셀인데 몇 명 돼? 10명밖에 더 돼? 예? 그럼 그거 한번 해라 이거요. 그래서 지역장이 셀장과 함께 이렇게 해서 찾아가고 인사하고 뭔가 해서 우리가 아 이름 없는데요? 이 사람 안 모이는데요? 이 사람 안 나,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안 나오니까, 예? 찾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금년 한번 하라 이거예요. 투자하면 그들이 안 해줘도 가서 문전박대 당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귀한 거예요. 우리가 영적 살면서 언제 문전박대 받아 당해보겠어? 선교사를 이용해서 복음 전할 때 얼마나 목숨 걸고 무시당했는데. 이해가 가요?
우리 To Heaven 처음 했을 때에 용품 설명한다고 각 우리 감리교 연회할 때에 가가지고 문전박대당하고 무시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알지? 예? 그거 무시당해도 그때는 정말 속상했지만 지금 와서 보니까 그것이 은혜예요, 은혜. 간증의 간증. 언제 그렇게 하겠어? 그거 아니고는 될 수가 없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이 모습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안 할 거야? 행함으로 보여라, 이거 행함으로. 아멘이죠? 그래서 이 행함으로 보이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이 시간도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또 주님 앞에 행함으로 귀한 예물도 함께 드렸습니다. 기억하옵소서. 주님들 함께 임재하시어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김은수 권사님, 또 주님 셀장 헌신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열매 맺게 하옵소서. 황기석 장로님, 셀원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는 셀장 구역장 되게 하옵소서. 김근선 5구역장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셀 조직을 통해 온 성도가 말씀에 굳게 서며 영원히 솟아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김영혁 집사님, 맡겨진 사명 믿음으로 잘 감당케 하시고 셀을 위하여 힘껏 섬기며 항상 기도하게 하옵소서. 김명호 장로님, 지역장 셀장 직분 감당케 하옵소서. 권태장로 김기성 권사님, 이번 헌신예배 회계예물 김기선 권사님, 또 사셀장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셀을 통하여 인가 기도하고 계시고 배가 붕대게 하옵소서. 최은성 권사님, 지역장 셀장 주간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이는 데 힘쓰는 셀지역 되게 하옵소서. 정영진 장로님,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박현주 권사님, 2022년도 셀리배를 통해서 새로운 모두 영혼이 회복되고 새로운 영혼을 살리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명수 권사님, 12셀 올 한 해 축복하시고 부흥케 하시며 아름다운 셀이 되게 하옵소서. 조영신 12셀장님, 올 한 해 지역장 셀장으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리며 잘 감당하며 셀원이 더욱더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동호 장로님, 또 주님 앞에 귀한 주정 헌금 예물로 드립니다. 아름다운 손길 복되게 하시고 넘치게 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풍성케 하옵시며 눈물로 씨를 뿌릴 때에 아버지 귀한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가 이루어질지어다. 열매 맺게 하옵소서. 우리 셀장님, 지역장님, 모든 지역 셀을 잘 다스리며 관리하며 이하여 기도하며 눈물로 헌신하여 아름다운 축복이 그들에게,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과 정성과 물질과 모든 것들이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그 놀란 약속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감당할수록 건강의 축복과 재물의 축복과 자녀의 복과 직장 사업을 복되게 하옵시며 영원히 잘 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능력, 말씀의 생명, 말씀의 기적, 말씀의 축복으로 열매 맺게 하옵소서. 2022년도 일할 것을 기대하며 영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해요.